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로 읽는 The Great Gatsby. 오늘은 파트 일 열세 번째 시간이에요. 시작해 볼게요. Now he was a sturdy, straw-haired man of thirty. 이제 그는 sturdy, 건장한, 그리고 머리카락은 누런 볏짚 색깔을 한 삼십 세 남자였다. With a rather hard mouth and a supercilious manner. Hard mouth, 고집이 좀 세 보였고, 그리고 그 태도는 아주 거드름을 피우는 시건방진 태도였다. 자, 여기에서 이 남자가 누굴까요? 그렇죠. 지난 시간에 나왔어요. 탐이에요. 자기 집 저택의 현관에서 다리 쫙 벌리고 승마복 입고 서 있었는데 나레이터, 해설 역할하는 나라는 사람은 이 톰에 대해서 아, 옛날에 톰하고는 많이 달라졌다, 변했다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아마 이 탐이 대학 시절에는 머리가 금발이었나? 그랬는데 세월이 지나서 이렇게 누런 볏짚으로 변했나? 작가가 이렇게 묘사한 게 아닐까 상상을 해봤어요. 또 hard mouth라고 하는 것은 딱딱한 입, 동물 중에 말, horse, 재갈을 물릴 때 고집이 너무 세서 도저히 입에다가 자갈을 물리기 어려운 입을 가진 말. 그래서 hard mouth는 고집이 센 이런 뜻이라고 해요. Supercilious, 시건방을 떠는 거지요. 이런 탐의 묘사가 있었어요. 다음, Two shining arrogant eyes, 두 개의 반짝반짝 빛나는 교만한 눈이 had established dominance over his face. Dominance가 지배, 그의 얼굴 전체를 지배하고 있었다. And gave him the appearance. 그리고 그에게 이런 외모를 주었다. 동사 gave의 주어는 eyes. 눈 때문에 이런 외모가 보이는 거지요. Of always leaning aggressively forward. Aggressively, 공격적으로, lean forward, 몸을 앞으로 기울이다. 공격하는 것처럼 몸을 앞으로 늘 기울이는 이런 외모를 주었다. 다음, Not even the effeminate swank of his riding clothes. 그의 승마복에 effeminate, 여성스럽게 아름다운 swank, 옷 차림새, 옷 매무새조차도 not could hide, 숨길 수가 없었다. The enormous power of that body. 그 체구의 어마어마한 힘을 숨길 수가 없었다. He seemed to fill those glistening boots. 그 반짝반짝 빛나는 승마복, 장화, 부츠를 채우는 것처럼 보였다. Until he strained the top lacing. 장화, 부츠 꼭대기에 끈을 꽉 조여서 다리가 그 안에 팽팽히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일 때까지.
And you could see a great pack of muscle shifting. 그리고 여러분은 그의 근육 덩어리, 어마어마한 pack는 덩어리죠. 근육 덩어리가 shifting, 이리 실룩 저리 실룩 하는 것을 볼 수 있을 거다. 이때 shift가 움직이다니까요. 언제? When his shoulder moved under his thin coat. 그의 어깨가 그 얄팍한 승마복 코트 밑에 움직일 때. 자, 마지막. It was a body capable of enormous leverage. Enormous, 거대한, leverage, 지렛대. 거대한 지렛대 역할을 할 정도의 체구였다. A cruel body, 잔인할 정도의 체구. His speaking voice, 그의 말하는 목소리는, 이번에는 이 작가가 이 톰의 신체의 여러 가지 모양, 얼굴, 그 다음엔 목소리까지 묘사하고 있어요. 어떤 복선이 깔렸나 이런 상상도 해봐요. 그의 말하는 목소리는 a gruff husky tenor, 굵직하면서도 탁한 허스키 목소리에 음정은 또 높아요. 테너예요. 이런 목소리가 added to the impression, 이런 인상에 덧붙여졌다. 어떤 인상이냐면 of fractiousness he conveyed, 그가 전해주고 있는 그 짜증스럽고 투덜거리는 이러한 인상. There was a touch of paternal contempt in it. In it의 it는 목소리. 그 목소리 속에는 뭔가 paternal, 아버지와 같은 가부장적인, 권위적인 contempt, 경멸, 멸시의 터치, 그러한 그 기미가 있었다. Even toward people he liked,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대해서조차. And there were men at New Haven. 그 뉴헤이븐에는, 즉 예일대학의 시절이죠. 그때 이런 사람들이 있었다. Who had hated his guts. 그의 아나무인격의 똥배짱 같은 행동을 몹시 미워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었다. 자, 이제 처음부터 정리 좀 해볼게요. 이제 그는 건장한 체구에 누런 빛깔을 한 머리카락을 가진 삼십 세 남자로 고집이 좀 셌고 그리고 태도는 아주 시건방졌다. 두 개의 반짝반짝 빛나는 그의 교만한 눈은 얼굴 전체를 지배하고 있었고 그 눈 때문에 그의 외모는 항상 공격적으로 몸을 앞으로 기울이는 그런 자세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비록 여성스럽게 예쁜 멋진 이런 승마복 차림을 했지만 그러나 그것은 그의 어마어마한 신체의 힘을 숨기지는 못했다. 그는 마치 자기 다리를 부츠 안에 채워넣는 것처럼 보였다. 그 반짝반짝 빛나는 부츠를 그 꼭대기까지 꽉 끈을 쪽 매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의 어마어마한 근육 덩어리가 이리 실룩 저리 실룩 하는 것을 볼 수 있었을 것이다. 그의 어깨가 그 얄팍한 코트 밑에서 움직일 때마다.
그것은 어마어마한 지렛대의 능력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체구였다. 잔인한 체구라고나 할까? 그의 말하는 목소리 또한 이상하게 굵고 탁하고 높은 음정이었는데 이것은 그의 늘 전해주는 짜증스러우고 투덜거리는 인상을 덧붙여줄 뿐이었다. 또한 그 목소리 속에는 아버지와 같은 가부장적인 권위적 경멸의 터치가 있었다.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에게까지도 그랬다. 그리고 그의 아마무인 자기의 잘난 척하는 이것을 몹시 미워하는 사람들이 대학 시절 뉴헤이븐에도 있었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지금까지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가 나왔어요. 작가의 묘사, 여러 가지의 그 어휘, 구조 이런 것들을 음미하시면서 이 영상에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정말로 이야기가 점점 흥미진진하게 전개가 되고 있네요. 복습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